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 경기도 지역 내에 있는 땅 투자하기 좋은 곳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산 밑에 위치한 안성시입니다. 이곳 안성시는 경기도임에도 불구하고 철도 쪽으로 발전이 안 되어 경기도권 내에서 안성시의 인지도는 낮은 수준이었습니다. 그런 곳을 왜 추천드리고자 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이십이 년 불과 몇 년도 안 된 시기에 드디어 철도 건설을 발표했습니다. 바로 평택 부발선과 수도권 내륙선입니다. 평택 부발선은 평택항까지 이동할 수도 있으며 동쪽으로는 강릉까지 갈 수 있도록 중요한 역할을 하는 철도입니다. 수도권 내륙선은 동탄에서 청주공항까지 이동하며 북쪽 동탄으로는 지티엑스와 케이티엑스까지 연결되어 서울까지 이동을 삼십 분대로 줄어들게 합니다. 두 개의 철도 건설로 동과 서쪽, 북쪽, 남쪽까지도 이어주게 되어 이동수단이 활발해지게 됩니다. 여기에 삼동에서 안성까지 이어주는 철도도 개발한다는 소식이 있는데 모두 더한다면 무려 세 개의 철도가 안성에 생기게 됩니다. 정말 철도 건설이 부족했던 도시인 만큼 엄청나게 개발해 나가고 있는데요. 수도권 끝자락에 위치한 안성시. 인구수는 십팔만 명 정도 되는 소도시 규모입니다. 지방도시라는 선입견이 있었던 곳입니다. 인근의 용인과 평택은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으로 엄청난 수혜를 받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렇다면 안성도 같이 수혜지역으로 선택될 수 있을까요? 이러한 수혜단지로 이천, 성남, 수원, 안성이 거론되면서 가장 최근에는 안성이 급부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저희가 가지고 온 물건지는 바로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위로 많은 산업단지들이 있는데요. 이곳에 다른 대기업들도 많이 존재합니다. 또한 안성시청 주위로 의료병원 학군까지 다수 존재해 다른 사람에게 인기가 더욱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안성시청 밑으로 경부고속도로와 평택제천고속도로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새로 건설 중이며 올해 완공 예정이 된 서울세종고속도로인데요. 서울까지 가깝고도 편리하게 갈 수 있기 때문에 인근의 개발 속도가 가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스타필드는 전국에 몇 개 없지만 그 중에서 한 곳 바로 안성시에 위치해 있습니다. 인프라가 안성시청으로 형성되어 있으며 인근으로 계속해서 주거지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현재 안성에 더욱이 산업단지를 추가로 지정해 계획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계속해서 산업단지로 발전해 나가기 때문에 주거지가 더욱더 개발될 것으로 보이지 않습니까? 현재 안성 땅 시세는 평당 백만 원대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더욱이 개발될 예정까지 있기에 더욱 값어치가 올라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는 이곳을 최저가 시세 제일 낮은 금액대인 평당 오십만 원대로 가지고 왔습니다. 요즘같이 물가는 오르는데 월급은 안 올라 주식이나 투자를 많이 고민하시는 것 같습니다. 실패 없이 성공만이 있는 땅 투자는 이젠 필수입니다. 소액으로도 돈 벌 수 있는 기회이니 투자 시기는 바로 지금입니다. 빠르게 문의 바랍니다.